시작할 때 이렇게 하고 시작해, 아버지. 이 꽃게가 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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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지. 예? 이렇게 옆으로 걷잖아. 그, 그, 저걸 저거 하는 거야. 자, 꽃게 박수 준비, 시, 준비. 아버지 준비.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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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저 발을 다 빼야 돼. 자, 발을 덮이고. 자, 이, 이 꽃게 준비하면 이거야. 하고 시작해, 아버지. 이 꽃게가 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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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지. 예? 이렇게 옆으로 걷잖아. 꽃게, 꽃게. 저 발을 다 빼야 돼. 자, 발을 덮이고. 자, 이, 이 꽃게 준비하면 이거야. 준비. 꽃게 박수 준비. 시작. 꽃게, 꽃게, 짝, 짝, 무, 무, 짝, 짝, 꽃게, 짝, 무, 짝, 꽃게, 무, 짝, 짝. 멋있게 드세요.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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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옆으로 가는데 꽃게. 꽃게를 이거 발라 이렇게 돼. 이거 어때? 이걸 아버지가 이가 좋으면 이거 씹어서 빨라 빨아 먹으면 되는데 몸통은 한번 시, 시도 한번 해보실래요?
응?
응?
아니.
아니 이게, 이거 살이잖아. 이거는.
아?
이건 살이라서 껍질만 제거하면 이건 먹을 수 있는데. 대박이다, 대박. 아버지, 이거 봐봐.
어?
살 봐봐, 살. 꽃게 살.
뭐?
다에는 먹지 마. 여기 가운데를 먹어. 여기도 없네.
아니, 머리를 먹어야지, 그럼.
아, 가운데 먹고 좀 남겨요. 아버지 다 안 드시잖아.